강원도부터 부산시까지 동해안 축을 따라 막힘없는 철도 노선을 개통하면서 한 해 열차 관광객이 1,500만 명에 이를 정도로 초광역 철도 경제권으로 성장했습니다. 반면 대중국 전초기지이자 동북아 경제 중심지로 거듭나는 새만금을 비롯한 서해안 축은 사정이 다릅니다. 인천시 경기도 고양시에서 출발해 국토 서남단 목포에 이르는 서해안 철도 노선에서 새만금 목포 구간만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군산시부터 부안군, 고창군, 영광군, 함평군을 거쳐 목포시까지 110km 노선이 유일한 단절 구간입니다. 전북도와 전남도는 새만금 목포 구간을 신설해 한반도 모든 해안선을 U자 형태로 연결하자며 공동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올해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하는 등 조기 착공을 촉구했습니다. 10년 뒤 완공하면 새만금부터 목포까지 소요 시간은 1시간 5분으로 48분이 단축됩니다. 또 화물 수요가 4,400여 톤에 달하는 물류 거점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국가산업 경쟁력 향상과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한 필수 기반 시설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전북도와 전남도는 수도권과 충청, 전남북을 아우르는 핵심 간선철도로 인한 서해안 경제벨트 구축의 상승 효과도 강조할 방침입니다.